눈이 침침하고 피곤하고 초점이 안 맞는다. 그러면 일반적인 경우 노안의 증상입니다. 내가 몸이 피곤해서 그런가? 그런데 몸이 아니라 눈이 피곤해서 그럽니다. 몸이 노화가 오듯이 눈에도 노화가 오고 수정체에 노화가 오게 되면 초점이 잘 안 맞고 눈이 자꾸 피곤하고 눈이 침침하고 또 초점이 안 맞으니까 <laughs> 인상을 쓰게 되고 또 가까운 게 안 보이고 멀리 있는 게 안 보이고 그게 더 심하게 되면 노안으로 인한 백내장, 이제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일단 수정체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그게 더 심하면 수정체의 단백질이 변성되면서 뿌옇게 보이는 노안으로 인한 백내장이 진행되고 또 노화가 유리체 바로 옆에 있는 유리체에 진행이 되면 유리체 혼탁, 수정체 혼탁이 백내장인데 유리체 혼탁은 비문증입니다. 유리체가 투명한 유리 같은 거야 되는데 젤리 같은 것이 혼탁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떠다니는 것이 보이는 거, 그것이 유리체 혼탁이 진행되고 유리체 바로 옆에 망막 중심부인 황반부에 변성이 오게 되면 퇴행성 변성입니다. 찌꺼기가 안 쌓여서 동맥으로 가는 혈관에 찌꺼기가 쌓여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안 돼서 시신경이 위축돼가는 증상, 그게 황반변성입니다. 변형돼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어둡게 보이고 흔들려 보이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